전 장군입니다.
장군아. 산책 갈까? 쓰레기 버리러 갈까? 장군아, 쓰레기 버리러 가자. <laughs> 방금 정치화면 아니었지?
어, 아니었어.
장군이 간식 먹을까? 밥 먹을까? 장군이 쓰레기 버리러 갈까? 산책 갈까? <laughs> 정치화면 아니었지 방금?
어, 아니었어.
아, 인터넷이 좀 와이파이가 끊기는 줄 알았어.
아니야. 형아 보고 싶어요. 당근이 보러 오세요. 형아가 그리워. 많이 보고 싶어? <laughs> 형아 사랑해요 하자. 형아 사랑해요. 형아 사랑해요. <laughs> I love you. <laughs> 오, 방금 I love you 한 거 들었어?
응.
I love you 했어. 음, 장군이 말할 줄 아네? 당근아, 근데 형아보다 누나가 더 좋지? 그치? 맞아? 형아가 더 좋아, 누나가 더 좋아? 그렇지. 누나가 더 좋아야지. 누나가 밥 주고, 누나가 산책시켜주고, 또 누나 뭐 해줘? 그렇지. 또 뭐 해줬어? 오, 맞아. 또 뭐 해줬어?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이 해줬어, 그지? <laughs> 귀여워.